자, 안녕하세요. 자, 제가 심즈를 하는데요. 얘네들이 지금 약혼자예요. 그래서 좀 있으면 이제 또 결혼을 할 것 같거든요. 근데 이 약혼자가 이렇게 차면서 이제 이거 한 번만 하면 될 것 같은데, 여기 활성과제 보면 결혼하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 낭만적으로 행동해서 메뉴가 꽉 찰 때까지 하면은 그 결혼 상대가 된대요. 그래서 저는 지금 학교 학원 다 마치고 지금 방송하는데, 지금 언니는 아직 안 하고요. 저만 있어요. 그래서 지금 딱 시간이 좋은 시간 같아서 심즈를 찍게 됐어요. 진짜 되겠는데? 그리고 전 여자아이나 남자아이나 상관은 없는데, 되도록이면 여자아이 이렇게, 여자아이 이렇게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. 쌍둥이도 좋아요. 상관없고 어쨌든 빨리 결혼을 하고 싶네요. 진짜 되겠는데 이거? 됐겠다. 네, 드디어 된 것 같아요. 아닌가? 아직인가? 응? 한 번 더 해야 되나? 아주 조금 남아요. 전 잘 모르. 이거 이제 안 차는 건가 또? 이제 이거 결혼하기 위해서. 아! 아까 이거 또 결혼하기. 이제 얘네들이 결혼을 했어요. 헐. 배우자? 어쨌든 결혼했다는 거예요. 이제 심 가족들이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. 라니요. 사랑 연주 목표를 시간에 그런 만들을 심 만들기 메뉴. 우와. 잠시만요. 이건가? 의상 살펴보기? 아닌가? 이쪽에서 옷. 아, 의상. <gasps> 우와!
우와, 이게 나은가, 이게 나은가, 이게 나은가, 이거 나은가. 이걸로 하고 있고, 머리 모양? 아, 왕관 쓰고 있는, 네, 전 이거. 또 있나? 어? 뭐지? 뭐, 어쨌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요, 제한 시간에 하면은 이거를 준다 해서 제가 제한 시간 내에 하려고 방송 못 찍었지만 그 주문 그거는 양해 부탁드려요. 그죠? 이것은 좀 다정하게 대하기? 다정하게 대하기가 어딨죠? 일단 이거 해야 되나? 그게 그 뜻인가? 친절하게 대하기인가? 잘 모르겠지만 뭐지? 이게 아닌 것 같아. 친절하게 대하기? 하나 둘 모르겠는데 어쨌든 잠깐만요. 이것도 아닌데. 뭘 해야 되죠? 아, 친절하게 대하기네. 친절하게 대하기 1분. 얘가 이 옷을 입었어요. 일만 하는데 아직 시간이 남았는 것 같아요. 16시간인가 그거 아직 남았더라고요, 저한테. 근데 이미 했으니까. 이게 안 차네. 이건 또 어떻게 찾는지는 모르겠지만. 배우자. 결혼을 해서 이제 배우자인가? 잘 모르겠지만. 이거 친절. 아, 이거를 3일 안에 하면요. 또 그 아기 장식배 이런 거를 다 할 수 있대요. 또 3일 안에 해봐야 될 것 같은데. 잠시만요. 아, 네. 지금 제 동생이 왔는데.
방 추가 또는 확장하기. 아, 근데 여기 방을 크게 넓게 하는 건 아는데 확장, 아니, 넓게 하는데 방 하나 더 만드는 방법을 몰라요. 그래서 특별? 와, 특별도 생겼네. 방? 이렇게 넓히는 건 아는데, 아, 이렇게 방을 만들 수 있구나. 아, 나도 안방 옆에 만들고 싶은데 지금 땅이 부족해. 뭐, 애기 방은 그러다지. <gasps> 에? 이게 아닌데? 아, 이런 식으로. 화장실 옆에 놔두죠. 잠깐만, 이건 대정도로 하죠. 여기는 아기방. 안방보다 더 넓은 것 같아요. 네, 그 정도면 해주죠. 지금 돈이 아직 많으니까 이 정도면 적지만 그래도 450이면 너무 싼 거죠? 그러니까 벽지와 바닥지로 하라니까 애들은 뭐 귀여운 거나 이런 거 하고 싶은데 14레벨이 안 됐어요. 아쉽다. 그래도 그냥 이걸로 이거 한 다음 바닥 이걸로 됐다. 와, 아기 요람 잡지 읽기? 잡지 더미? 거실에서 잡지 더미. 또 읽으려면 시간 또 가는 것 같아서 이거 사도 그냥. 됐다. 여기 놔두자. 이거 육아에 대한 거. <gasps> 3시간? 또 3시간을 기다리긴 힘드니까 딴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심즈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고요. 이거 3시간 있다가 또 방송을 할 거예요. 3시간 있으면 7시인데 못할지도 몰라요. 못할지도 몰라도 그냥, 못할지도 몰라도 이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러브고양이였습니다.